이번은 가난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가난은 뭐냐 하면은 쉽게 이렇게 생각하세요. 당신이 지금 특전사 들어간 이등병이에요. 특전사 들어가면은, 공수부대 들어가면은 그 뱀 잡아먹고 저기 뭐야 개구리 잡아먹는 그 생활 많이 하잖아요. 그 생활에 당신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음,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사실 많이 힘들죠. 고생도 하고, 어, 낙하산도 많이, 많이 타야 되고, 그 과정을 당신은 그 민간인 신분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어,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근데 고생하는 만큼 건강은 해야겠죠? 근데 민간에 있는 그 특전사들은 건강에 다 나가 떨어져요. 이게 잘못됐어요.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한테서 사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? 그 가난한 사람들이 그 진짜 불굴의 의지예요. 그 야생적인 있잖아요. 그 생동감하고 건강이지, 어디 가서 병 들어가지고 축 늘어터진 그런 거 부자들 안 사요. 근데 부자들은 부자들이다 보니까 그 경험을 못한 거예요. 그 부모님한테서 물려받아서. 그래서 가난한 사람의 재산은 일단 건강이고 불굴의 의지예요. 이거 없으면 본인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요. 지금 시급 만 삼백 원이죠? 병장인 부자들은 그거를 한 끼 식사해요. 하지만 가난한 당신은 그거를 어, 하루 또 살아야 돼요. 삼 등분해서. 그러면은 당신 친구가 오백만 원 벌잖아요. 그러면은 그걸 당신이 이백만 원 벌어요. 어, 저 삼 킬로미터 만약에 살게 되면 당신이 그 육백만 원 벌게 되는 거예요. 어, 아등바등 산다는 게 일단 그거고, 그렇게 해서 성공하면 당신이 영혼도 커지는 거예요. 음, 그 영혼이 성숙은 어디서 제일 크냐면요, 힘든 가운데서 얻는 게 커지는 거예요. 물론 부잣집에서도 뭐 나름대로 고생해야 하겠지만, 가진 것보다 없는 곳에서 이루어가는 게 그 당신 영혼이 성숙이에요. 일단 인간 욕심만 보지 말고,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하기 위해선 당신은 그 정신을 가져야 되고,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제발 운동하세요. 그리고 또 남들 시켜 먹을 때 있잖아요. 당신은 걸어가면서 건강을 더 지켜야지, 남들처럼 누워가지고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면 안 돼요. 이게 가난의 정의예요. 이상입니다.